올해 저는 육십칠 세이며 아침에는 보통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일어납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노화 과정의 일부일까요? 이 질문은 제 채널을 자주 시청하는 한 시청자가 댓글을 통해 공유한 고민입니다. 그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는 문제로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대화에서는 의사들이 특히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하는 네 가지 질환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질환의 초기 증상을 인식하는 방법과 건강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해결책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영상의 도입 질문을 한 박 씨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 박 씨는 육십칠 세로 은퇴 후 평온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는 수면 문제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밤에는 쉽게 잠들 수 있었지만 새벽 삼에서 사 시경에 자주 깨어나 다시 잠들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계속되면서 그는 낮 동안 피로감을 느끼고 가벼운 기억력 감퇴 증상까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정말 걱정이 되었습니다. 수면 문제는 전반적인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특히 고령자들에게는 더 중요한 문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가능한 한 빨리 병원에서 종합건강검진을 받을 것을 권유했습니다. 처음에 박 씨는 망설였지만 딸의 끈질긴 설득 덕분에 마침내 병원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철저한 검진과 수면 상태에 대한 세심한 모니터링을 거친 후 의사들은 박 씨의 건강 상태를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검사 결과 박 씨는 약간의 혈당 상승과 경미한 갑상선 기능 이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사는 이러한 문제가 박 씨의 수면 중단과 수면의 질 저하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의사는 약물 치료 외에도 수면 개선을 위한 생활 습관 변화에 대한 몇 가지 권장 사항을 제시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너무 늦게 하거나 과식하지 말 것. 밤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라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일 것. 저녁 시간에 격렬한 운동을 피할 것.
낮 동안 가벼운 활동을 늘려 밤에 더 쉽게 이완할 수 있도록 할 것. 박 씨는 의사의 조언을 성실히 따랐고 곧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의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고 더 이상 너무 일찍 깨지 않으며 여러 날 연속으로 깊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수면 문제가 단순히 노화의 징후가 아니라 신체의 내부 장기 건강이나 대사 장애와 관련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고령자들이 흔히 겪을 수 있는 여러 질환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더 깊이 탐구하면서 다음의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일. 고령자가 이른 아침에 깨어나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한국에서 실시된 수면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 칠 점 영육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령자 그룹에서는 불면증 비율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더욱이 육십삼 세 이상의 응답자 중 사십칠 점 일 퍼센트가 건강 문제로 인해 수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응답자의 구십팔 점 구 퍼센트는 자신의 수면의 질이 매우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고령자들의 수면 문제가 드문 일이 아니라 흔히 발생하는 현실임을 보여줍니다. 이. 고령자의 수면의 질이 저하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나이의 증가, 나이가 들수록 신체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겪습니다. 신경계 중앙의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대사 과정이 느려지며 특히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감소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이 쉽게 중단되게 만듭니다. 기저질환, 고령자 중 많은 사람들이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밤중이나 이른 아침에 자주 깨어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생활 환경과 심리적 스트레스, 가족 환경의 변화나 감정적인 갈등은 정신적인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 대한 부담이나 재정 및 건강에 대한 불안도 고령자의 불면증이나 수면의 질 저하를 초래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삼. 수면 문제가 있을 때 건강검진을 받아야 할까요? 답은 예입니다. 수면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면 고령자는 가능한 한 빨리 병원을 방문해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불면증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은 의사가 적절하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장기간 불면증이 지속되면 삶의 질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기존의 만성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초기부터 올바르게 치료하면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심각한 건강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 밤중이나 이른 아침에 깨어나는 것은 걱정할 문제일까요? 많은 고령자들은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이 있어 새벽 삼에서 사 시경에 깨어나 다시 잠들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까요? 사실, 이 현상은 신경기능 저하로 인한 수면 장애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 이러한 증상은 고령자가 주의 깊게 살펴야 할 심각한 질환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조기 검진과 상담을 통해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아침 불면증을 유발하는 잠재적 질환들. 일. 신장 문제. 신장은 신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배설 능력도 영향을 받습니다. 이로 인해 다음과 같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야간에 여러 번 소변을 보거나 급하게 소변을 보고 싶어져 수면이 중단됨. 장기간 수면 부족으로 인해 낮 동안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느낌. 이. 당뇨병. 당뇨병의 일반적인 증상 중 하나는 밤이나 이른 아침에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발생합니다. 혈당 수치가 상승하여 신장이 과도하게 작용하고 남은 당분을 소변을 통해 배출하려 하여 야간 배뇨 횟수가 증가함. 과도한 갈증 또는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껴 수면의 질이 저하됨. 삼. 갑상선 문제. 갑상선은 신진대사와 신체 에너지 수준을 조절합니다. 갑상선 기능 이상, 갑상선 기능 항진증 또는 저하증, 이 있을 경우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주 불면증을 겪으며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낌. 심장 박동이 빨라지거나 불규칙해져 불편함을 느끼고 다시 잠들기 어려움. 사. 우울증. 우울증은 불면증 또는 수면 중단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은 일찍 깨어나지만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느끼며 침대에서 나오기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장기간 지속되면 신경계가 점차 약화되어 우울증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수면의 질과 정신건강이 더욱 나빠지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수면의 질을 평가하는 다섯 가지 기준. 미국 심장학회는 수면이 수명에 미치는 영향을 정량적으로 분석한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기준 일. 매일 밤 최소 일곱 여덟 시간의 수면 시간을 유지할 것. 기준 이. 잠들기 어려운 경우가 일주일에 두 번을 넘지 않을 것. 기준 삼. 밤중에 잠에서 깨어나는 빈도가 일주일에 이 번 이하일 것. 기준 사. 숙면을 위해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을 것. 기준 오. 아침에 깨어났을 때 최소한 오 일 이상 상쾌하고 개운함을 느낄 것. 이 연구는 평균 연령 육십 세의 성인 십칠만 명 이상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수면 지표를 기준으로 각 개인의 점수를 영 점에서 오 점까지 평가했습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들은 수면의 질이 가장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년간의 연구 결과 오 점을 받은 사람들은 영 점 또는 일 점을 받은 사람들에 비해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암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감염, 치매 및 기타 원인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평균 수명은 남성의 경우 사 점 칠 년, 여성의 경우 이 점 사 년 증가했습니다. 이 결과는 양질의 수면이 신체 건강, 정신건강 및 수명 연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수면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며 특히 고령층에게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다면 수면의 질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고령자를 위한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세 가지 방법. 일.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 침실을 조용하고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소음과 방해가 되는 빛을 제거하여 숙면을 유도하세요. 이. 나쁜 생활 습관 조정. 적당한 저녁 식사를 하되 너무 늦거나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저녁에 물, 커피 또는 자극적인 음료 섭취를 피하세요. 낮 동안 가벼운 운동을 유지하여 밤에 몸이 쉽게 이완되도록 하세요. 삼. 수면에 대한 기대 조정. 나이가 들면서 수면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얕은 수면이 증가한다는 점을 인식하세요. 미국 수면 전문가들은 육십오 세 이상은 매일 일곱 여덟 시간의 수면을 권장합니다. 장기간 수면 부족을 겪는 고령자는 신체 및 정신 건강이 악화되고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병원을 방문하여 과학적인 치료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숙면과 깊은 잠을 위한 다섯 가지 팁.
일. 취침 전 편안한 음악 듣기. 잠들기 어렵거나 밤에 자주 깨는 경우 부드러운 음악을 들어보세요. 음악은 마음과 몸을 이완시켜 쉽게 잠에 들도록 도와줍니다. 이. 낮 동안 가벼운 운동하기. 연령에 적합한 신체 활동을 유지하세요. 예를 들어 태극권이나 요가를 추천합니다. 삼. 침실의 조명과 소음 줄이기. 밝은 수면등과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하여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세요. 사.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 피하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 일정한 수면 패턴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이는 생체 리듬을 안정시켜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육. 운동 습관 조절로 수면 개선하기. 신체 상태에 맞는 운동하기. 가벼운 운동. 예를 들어 태극권과 같은 활동은 수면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 시에는 두 가지 중요한 사항을 유의해야 합니다. 첫째, 적당한 강도로 운동하고 과도한 운동을 피하세요. 무리한 운동은 신체에 부담을 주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둘째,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 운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취침 직전에 격렬한 운동을 하면 과도한 흥분 상태를 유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과식 피하기. 현대 사회에서는 바쁜 일정과 직장과 집 사이의 거리로 인해 규칙적인 세끼 식사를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늦은 저녁 식사 또는 야식 섭취가 흔해졌습니다. 잠들기 전에 과식하면 위장과 장이 지속적으로 소화 활동을 하게 되어 신체가 수면 준비 대신 소화에 에너지를 집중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불면증을 유발하거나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전통 한방요법을 활용한 이완 방법. 몸속의 질병은 몸 바깥에서 치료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한방약재를 넣어 족욕을 하는 것은 전통적으로 효과적인 이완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족욕 시 따뜻한 물의 온기와 약재의 활성 성분이 발의 경혈과 경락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이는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피로를 해소하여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면 환경 최적화하기. 편안한 수면 환경은 양질의 수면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적절한 높이의 베개, 쾌적한 실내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면 깊은 수면을 위한 이상적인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면 장애를 겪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 환경의 불편함으로 인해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생체 리듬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며 실내 온도를 편안하게 조절하세요. 이러한 조치는 수면 중단을 최소화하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숙면을 위한 마지막 조언. 만약 자주 불면증을 겪거나 수면의 질이 낮다고 느낀다면 먼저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점검하고 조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운동 습관, 과도한 운동이나 취침 직전에 격렬한 운동을 피하세요. 식습관, 과식이나 소화가 어려운 음식을 피하고 취침 전에 가벼운 식사를 하세요. 수면 환경, 침실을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쾌적한 온도를 설정하세요. 이러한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에서의 상담과 검진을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공유한 정보와 조언이 여러분의 수면 개선, 건강 증진 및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밤 편안하고 깊은 잠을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